국물 맛있네요.
예?
국물 한 번만 더 줘요.
아, 국물 이거 국자로. 예, 꽃게로 육수 내는 거라.
그 위 내시경하고 먹어도 되나?
그래서 모르겠네, 난.
먹으면 안 되나?
원래는 국 잡숴야 되는 거지? 원칙은.
바로 하고는 조금 쉬었다가 드셔도 근데 자극성이 없으니까 좀 괜찮긴 하고.
예. 몇 시간 됐어요? 시간이 아직 오래됐어요?
아니 봉지 하나 더 줘야지.
한, 20, 한 20분 된 것 같은데?
어느 봉지?
이거
아.
어떻게 들고 가?
그거 여기 있잖아.
응.
저기, 그게 뭐야. 4,000원, 5,000원.
사장님 이거 비법이 뭐예요? 국물 뭐가 들어갔어요?
국물?
어.
언니네는 섞어서 2,000원?
예, 예.
우리는 육수를 꽃게로만 내요.
꽃게?
네, 꽃게.
어, 꽃게 국물?
어, 꽃게 큰 거 두 마리씩 들잖아.
어.
다리 잔뜩 넣고.
어, 국물이 그래도 좋네.
네, 국물이 그러면 시원하지. 팥을 두 개, 얘를 두 개. 몰라. 와, 그러니까. 이겼어, 졌어.
아, 오뎅 먹고 갑니다.
맞아. 그래서 그치?
아, 국물이, 국물이, 국물이 끝내주네.
아주 일찍 가고.
내시경하고 오뎅 먹으면 좋은 건가 안 좋은 건가 모르겠네.
반복되는 상상 속에 나를 울려
아, 걸어다니까 좋네. 뭐 이런 거 구경도 하고.
어제의 밤 이젠 몰라
헤라비누 사야 되는데, 나. 헤라비누.
줄 거야 두려움도 환하게 살며시.